여러분, 무엇을 시도하고 싶으신가요? 이건 전부 틀렸어. 하하, 찾았어요. 그럼 이것부터 시작해볼까요? 선택이 마음에 드시나요? 엄청나죠? 그럼 초콜릿을 만들어주세요. 저는 이걸 두바이에서만 먹어봤거든요. 나에게 신호를 주세요. 와우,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웬디, 우리 셰프들이 모든 요리를 준비해줄 거예요. 데니와 제스, 시작해보세요. 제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릇부터 시작해보죠. 맞아요, 데니. 초콜릿이 많이 필요해요. 우리는 맛있는 밀크 초콜릿을 한 팩씩 판매하고 있어요. 그것을 꺼내서 그릇에 담으세요. 초콜릿이 더 많이요? 훨씬 더 많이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건가요? 간단한데요. 내가 초콜릿을 녹일 거예요. 데니, 버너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아닌가? 대신 화염방사기를 사용해봐요. 확실히 간단한 작업을 더 빠르고 잘 해낼 거니까요. 보여드릴게요. 불쇼를 시작해볼까요? 오, 이런 사진은 선글라스를 껴야겠네요. 데니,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초콜릿은 지금쯤 녹았을 거예요. 벌써 보고 싶어요. 만세. 훌륭해요. 잘 준비됐네요. 물론이죠, 제스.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될 거예요. 다 끝내자마자 준비됐어요. 효과가 있었죠? 역시 효과가 있었어요. 이제 양식이 필요해요. 여기에 초콜릿을 부을게요. 데니 도와주세요. 엄청나죠? 우리는 초콜릿을 틀에 부었어요. 이제 스프레이를 이용해 초콜릿을 얼릴 거예요. 이제 격렬한 관계가 모두 끝났나요? 휴, 좋죠. 우리 셰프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데니, 제스, 지금까지 무슨 일을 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초콜릿을 충전재와 함께 준비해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켜드릴게요. 어떤 것을 원하세요? 안 돼요. 신맛이 나는 건 절대 안 돼요. 배심원단은 반대예요. 무슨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는 치즈 소스. 아주 좋아요. 어서요. 스티브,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지 마세요. 안 돼. 오케이, 알겠어요. 초콜릿 스프레드는 어떤 맛인가요? 이것은 누구나 좋아하는 고전이에요. 네, 맞는 말이네요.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오, 우리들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녹이는데 성공했어요. 어서 요리하세요. 제스, 초콜릿 위에 초콜릿을 얹어줄게요. 지켜보세요. 모든 것이 훌륭해요. 위에 초콜릿을 뿌려야 해요. 맛있어 보이네요. 이제 모든 것을 얼려서 초콜릿이 굳는 일만 남았어요. 뭘 얻었는지 보자고요. 굉장해요. 하지만 막대가 붙어있기 전까지는 아직 초콜릿처럼 보이지 않아요. 크림을 짜내면 나는 초콜릿바를 붙일게요. 엄청나죠? 제스, 우리는 정말 잘 어울리네요. 제스와 데니는 이미 초콜릿 만들기를 마쳤어요. 결과를 살펴볼까요? 하지만 이를 평가해야 할 사람은 우리가 아니라 배심원단이죠. 이제 배심원들이 초콜릿을 맛보고 어떤 평가를 내리는지 살펴보죠. 맛있어 보이네요. 만지지 마세요. 스티브, 저 이 타일을 들어올려야 해요. 어서 이제 준비할게요. 굉장히 내려놓으세요. 만세, 두 조각으로 갈라졌어요. 와우, 맛있어 보이네요. 먹어볼게요. 오, 맛있는데요? 좋아요.
나도 먹어볼까요? 작은 조각이에요. 맛있네요. 이건 어때요? 물론이죠. 웬디 씨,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그 맛은 어떨까요? 주요 비판은 무엇인가요? 이거 맛있어요. 성공이네요. 오, 제스와 데니는 심사위원으로부터 좋아요 3개를 모두 받았어요. 성공했어요. 축하해요. 만세! 승리는 우리 것이야. 우리는 칭찬을 받았어. 너무 행복해. 정말 멋져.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제 다음 라운드로 갈 거예요. 그리고 이미 오, 우리 머리 바로 위에 있어요. 이번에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여러분? 나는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건 역겨워요. 너무 단순하고 너무 뚱뚱해요. 내 거야. 여러분, 버거를 만들어 보세요. 저는 정말 버거를 먹고 싶어요. 버거? 좋은 선택이네요. 스티브, 제스, 데니, 이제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이에요. 우리 셰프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살펴볼까요? 안녕, 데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그래, 빵이야. 아니, 제스, 정말 짜증나네. 더 큰 빵이 필요해. 좋아. 우와, 이 빵 보셨나요? 이건 엄청 커요. 배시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매우 대담한 움직임이네요. 저는 이 결정을 확실히 지지해요. 오, 최고의 음식 평론가가 승인하면 우리 모두가 승인하는 거죠. 진지한 거예요. 굉장해, 제스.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나한테는 가타나 실력과 가타나 자체가 필요해요. 그것으로 빵을 두 부분을 자르겠어요. 제스, 조심하세요. 한 번에 빵을 두 조각으로 잘라요. 효과가 있었군요. 우와, 데니 정말 멋지네요. 어때요? 나도 이 방법을 좋아해요. 이건 전문적인 일이죠. 좋아요. 계속 요리해요. 우리는 케첩을 사용할게요. 아랫부분에 빵에도 부어요. 엄청나죠? 이렇게요. 훌륭해요. 이제 머스타드예요. 우리는 샐러드를 내려놓았어요. 샐러드를 더 주세요, 데니. 버거 패티는 어때요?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어요. 그릴에서 요리해요. 이제 벗을 때가 됐죠. 우리는 주걱을 사용할 거예요. 버거에 옮겨 담아요. 다음으로 치즈를 펴주죠. 하하, 토마토 다음으로요. 그리고 또 머스타드가 필요해요. 소스를 부어요. 이렇게요. 훌륭하네요. 그리고 케찹. 이렇게 뿌려줘요. 정말 예뻐 보이네요. 훌륭해요.
얼마나 멋진지요. 우리 버거가 맛있어 보이네요. 안 돼, 제스. 그 위에 딸기 소스를 뿌려. 너 때문에 모든 걸 망쳤어. 괜찮아요. 버거에 딸기 소스를 뿌렸나요? 배심원들의 의견을 물어보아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건 용납할 수 없어요. 버거에 디저트를 섞어 보이는 것 같아요. 나는 승인할 수 없어요. 미안해요, 데니. 나는 푹 빠졌어요. 진행자 쌤, 왜 그러세요? 좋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드릴게요. 먹어볼 수 있어요. 나도 당신과 함께합니다, 친구들. 내 마이크는 어디에 있나요? 제스와 데니는 버거를 만들었어요. 배심원단이 무슨 의견을 내는지 들어보죠. 스티브 만지지 마세요. 버거를 조각으로 자르세요. 모든 사람이 이것을 시도해야 해요. 준비됐어요. 가져가도 돼요. 먹어보세요. 고마워요. 먹어볼까요? 굉장히 맛있네요. 내 말은 그게 아니었어요. 좋아요. 어서 먹어보아요. 신중하게 할게요. 흥미로워 보이네요. 특이해요. 심지어 맛있기도 하고요. 딸기 소스는 아무것도 망치지 않았어요. 믿을 수가 없어. 제가 먹어볼게요. 조금만 가져가도 되겠죠? 이 정도면 충분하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두렵군요. 무슨 말을 할까요? 친구들 걱정하지 말아요. 조씨, 버거는 어떤가요? 마음에 드는데요. 이 조합은 정말 놀라워요. 좋아요를 드릴게요. Like, like. 우와, 3배 좋아요라니. 엄청나. 제스와 데니가 다시 우승했어요. 축하해요. 데니, 우리가 해냈어요. 여러분, 저는 탈의실에 있을게요. 아, 아직 여기 계세요? 우리의 요리쇼는 끝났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번에는 아무것도 떨어지지 않을까요? 엄청나. 행운을 빌어요. 안 돼, 린제이. 잭슨 캔드는 모든 것을 먹었고 더 많은 걸 원하는 것 같아. 거대한 음식 challenge야. 셰프 할머니 애슐리가 버거를 요리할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난지 보자고. 내 말을 잘 들어보렴. 우리는 그들이 확실히 좋아할 것을 준비하기에 노력해야 해. 나는 미래의 빵을 위해 반죽을 이미 가지고 있어. 스트레칭을 해야 해. 셰프, 빨리 오렴. 커트릿에 넣을 다진 고기를 많이 가져왔지만 애슐리는 이미 거대한 야채 카트를 가져왔어. 좋아, 우리는 계획대로 가고 있어. 너무 무거운걸? 끔찍해. 다음은 뭘 하지? 이리 오렴. 반죽을 꺼내는데 도움이 필요해. 우리가 해냈단다. 이제 우리는 모든 반죽을 뭉칠 거란다. 왜냐하면 부드러운 반죽을 선호하니까. 작은 조각이 필요해. 훌륭해. 이제 빵을 많이 만들어 보자고. 훌륭해. 나는 빵에 버터를 바를 테니 애슐리는 참깨를 뿌려줘. 모두 좋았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할머니, 제가 다 준비했어요. 다음은 뭐예요? 우리는 모든 것을 준비해야 한단다. 이렇게 큰 오븐이 없어서 화염 방사기로 튀겨낼 거야. 조심해. 좋았어, 셰프. 커다란 프라이팬은 어디 있니?
여기 있어요, 할머니. 엄청 무거워요. 오, 됐어요. 어디에 놓을까요? 엄청나죠? 프라이팬이 설치되고 있어요. 커틀릿을 만들고 프라이팬을 넣자꾸나. 아, 전 뒤집을게요. 커틀릿이 훌륭해졌어요. 하나를 뒤집어 볼게요. 오, 맛있겠는데요? 비켜봐. 한꺼번에 모든 것을 뒤집어야지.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이 거꾸로 되었어. 이런 미안하구나, 애슐리. 하지만 너를 위한 게 아니야. 중요한 임무를 줄게. 넌 오이를 자르렴. 좋아요. 시간이 좀 필요해요. 환영해요, 환영해. 애슐리예요. 됐어. 이제 여기 내 조스가 있어요. 헬리콥터는 나보다 더 빨리 야채를 다질 수가 있을 거예요. 지켜보자고요. 다른 야채와 함께 이 작업을 수행할 거예요. 어서 시작해. 끝, 다 잘랐어. 오, 그래, 애슐리. 넌 참 똑똑하구나. 이 할미가 뽀뽀해주마. 어때요, 제 실력이? 이리 어렴, 뽀뽀. 완벽해. 햄버거를 수집하자. 빵과 커틀렛을 넣어. 할머니, 난 치즈, 오이, 토마토, 양파, 양배추. 이제 전 소스를 뿌려줄게요. 그리고 롤빵으로 덮어주고 정말 맛있게 보이는데요. 버거 하나가 준비됐어요. 버거 10개 준비 완료. 좋았어요. 버거 50개 준비 완료. 이제 100개의 버거가 준비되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먹어야겠어요. 안 돼, 슐리. 이것으로 아이들이 충분하기를 바래. 그리고 더 이상 받아들이지 마. 먹어볼 수 있잖아. 너무 맛있어. 엄청 맛있다. 말도 안 돼, 이거. 우와, 너희 햄버거를 너무 많이 공격했어. 할머니, 셰프, 애슐리는 훌륭한 일을 해냈어. 모든 버거가 완벽해졌는데 정말 다 먹을까? 아이야, 배가 부르니? 아, 곧 날아갈 것 같으니 뭔가 붙잡으렴. 우와, 이제 아이들은 아이스크림을 원해요. 우와, 이거 요리할 수 있나요? 당연하지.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단다. 일단 포도가 필요해. 전 바나나가 있어요. 여긴 파인애플이에요. 딸기를 좀 골랐어. 또 무엇을 가져왔니? 자, 키위, 용과 엄청나. 모든 재료가 여기 있네. 요리를 해볼까? 매우 맛있을 거야. 과일 얼음을 만들자. 정말 다양하구나. 포도 하나 가져가도 되나요? 오, 안 돼. 안 돼. 바나나를 씻으렴. 파인애플로 할게. 더 빠르게, 빠르게. 와우, 이해했어요. 그렇지. 바나나를 손질하고 하나 됐고. 다음. 뭐? 너 오늘 너무 빨라. 바나나 하나만 손질했단 말이야. 애슐리, 더 빨리. 애슐리, 곧 바나나가 필요해. 우리는 계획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노력 중이야. 거의 모든 것을 청소하고 잘라냈어.
자, 여기 집어넣을게. 됐어. 우리는 과일과 열매를 모두 자를 거야. 완벽해. 이제 모든 것을 주스로 만들어 보자고. 됐어요. 하나 완성이에요. 나도 준비됐단다. 프레스로 해보자. 더 안정적이야. 시도해보자. 맛있는데? 애슐리, 뭐 하는 거야? 주스를 만드는데 무엇을 사용해야 하는지 말하지 않았어. 발을 짓밟고 있잖아. 이것은 훌륭해. 먹어볼까?
Wow.
어우, 맛있는데? 이제 틀에 부어보렴. 그리고 마지막 거. 끝. 이제 모든 것을 얼려야 한단다. 우리는 급속 냉동 스프레이를 사용할 거란다. 그리고 모든 아이스크림을 얼릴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해보자고. 훌륭한 아이스크림이야. 5개 주세요. 셰프 애슐리, 왜 이래? 아, 그녀는 또 얼어붙었네. 좋아, 그러면 녹여볼까? 애들아, 먹어봐. 아하, 그들은 아이스크림을 즐겨 먹어요. 우와, 노란색은 안 먹어봤어. <laughs> 맛있겠다. 멋진 아이스크림을 만들었구나. 정말 맛있어. 그래, 정말 대단한 맛이야. 애들아, 너무 빨리 먹으면 안 된단다. 모두 얼어붙을 거야. 애들아, 천천히. 휴, 우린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어. 끝났어. 이제 레몬 맛이 먹고 싶어. 좀 뭐야, 나 정말 지쳤어. 어디 가니 셰프, 돌아와. <laughs> 요리해보자고. 함께 모여. 레모네이드를 더 가져왔어. 어서 셰프 힘을 합치자. 어서 와. 트램폴린을 잡고 부풀려봐. 좋아, 그다지 어렵지 않아. 안 되더라도 시도는 해볼 수 있어. 어서 불어보렴. 셰프 표정이 너무 웃겨. 어떡하지? 제 얼굴 좀 봐. 네가 해볼래? 네, 제가 해볼게요. 우, 정말 힘들어. 어서 어서. 그렇지, 모두 정상이야. 거기로 가볼까? 그래, 직접 알아낼게. 효과가 있었어. 우와, 어떻게 만들었나요? 충격이네요. 이제 우리는 가지고 있는 탄산음료로 수영장을 채울 거란다. 많을수록 좋지. 리듬을 유지해. 더 많이 부으렴. 더 많이 부으렴. 좋아요. 아무도 보지 않는 동안 무슨 마실 수 있을까요? 좀 마셔봐야겠어요. 목이 마르거든요. 애슐리, 내가 뭐 하고 있지? 안 돼. 이건 아이들을 위한 거란다. 성장하는 데 필요하다고. 그들은 더 많은 음식과 물이 필요해. 하지만 한탄은 하나인걸요. 안 돼, 만지지 마. 난 오렌지를 가져왔어. 엄청나구나. 우리는 그들이 필요해. 남은 것을 잘라서 레모네이드를 넣는 것뿐이야. 아무것도 먹을 순 없어. 더 매 순간이 중요하지. 엄청나구나. 조금만 더 기운을 내봐. 오, 좋았어. 애슐리, 무슨 생각이야?
나는 신맛이 나는 액체 사탕을 측면에 부을 거예요. 맛있네요. 이제 너지 사탕을 뿌리고 정말 맛있어. 아이들이 확실히 좋아할 거야. 좋았어. 이제 모든 것을 섞어야 해. 큰 빨대를 찾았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수영장에 넣자고요. 훌륭해. 잘했어. 오, 거의 잊을 뻔했네. 우산이 좀 필요해. 이건 내 거. 이걸 가지고 걸을 거야. 모든 것이 아이들에게 좋지. 이제 봉사할 수 있어. 이제 먹어보자. 우산은 방해돼. 우와, 맛있다. 하지만 내 최애 우산인걸. 너무 맛있어. 그리고 옆에 과자도 있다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나? 우린 덜 먹었어. 아이가 아직 배가 고픈가 봐. 무언가 더 만들어줄 수 없나요? 생각해냈어. 당신이 필요해요. 우린 디저트가 필요해요. 뭐? 우리가 또 필요하다고? 이제 안 돼. 얘들아, 도망쳐. 이게 뭐야? 콜라? 왜 이렇게 작아? 정말 말도 안 돼. 그리고 나는 더 운이 좋지. 큰 소다병이야. 잠깐만, 마일리한테는 이게 뭐야? 우와, 정말 거대한 소다병이야. 그리고 전부 내 거지. 내 행운을 믿을 수가 없어. 에이, 마일리, 이 콜라 좀 봐. 하하, 웃기다. 얼마나 작니? 정말 재미있어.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볼까? 이렇게 작은 병이라니. 뭔가 맛있는 거였으면 좋겠어. 짜내보도록 할게. 우와, 힘들어. 이게 뭐야? 젤리잖아. 한 방울만. 아주 적은 양이지만 열심히 노력했어. 자, 네 차례야, 케빈. 어떻게 하는지 보자. 글쎄, 그렇게 작지 않은 평범한 병인 것 같은데? 이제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볼까? 좋아. 왜 짜지지 않지? 어서 해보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좋아. 간단한 방법으론 해결되지 않으면 현명한 방법이 필요하지. 바이스 작동 중. 그렇지. 잘 될 거야. 오, 됐어. 짜잔, 젤리가 준비됐어. 이제 즐길 수 있어. 좋은데? 정말 맛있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가치가 있었어. 나는 멈출 수가 없어. 가장 작은 부분도 얻지 못한 것 같아. 자, 됐어. 마일리, 이제 너야. 글쎄, 여기는 무엇이 있지? 우와, 정말 거대해. 재밌을 거야. 이제 누가 중요한지 보여줄게. 내 힘보다 먼저 쓰러져라. 오, 불쌍한 병. 으아, 마일리가 이렇게 강한지 몰랐어. 어서, 왜 이렇게 완고해? 내가 처리할 수 있어. 의심하지 마. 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대단한 맛이다. 됐어. 정말 맛있어. 난 해냈어. 훌륭한 맛이었어. 오, 정말 셔. 오, 끔찍했어. 네 얼굴 봤어, 마일리. 정말 웃겼다고.
우와, 생각해봐. 대단하다. 만세, 난 큰 거야. 나한테는 얼마나 맛있을지. 케빈, 너는 어때? 패키지가 정말 작아. 더 많은 것을 기대하고 있었어. 좋아. 적어도 뭔가 먹어볼게. 역시 맛은 괜찮네. 멈출 수가 없어. 정말 맛있다. 위기는 놀라워. 그래도 맛있었어. 너무 빨리 끝나는걸? 오, 정말 아쉽다. 오, 비었어. 이럴 리가. 좋은 팔찌야, 케빈. 이제 내가 즐길 차례야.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 오, 마일리는 정말 거대한 팩을 갖고 있군. 왜 이렇게 작은 것을 얻었어? 난 더 원하고 원한다고. 오, 맛있겠다. 오, 참을 수 없어. 먹고 싶어. 오, 케빈, 잠깐만. 이건 내 음식인데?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혼자 먹진 않겠지? 기다려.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게 뭐야? 이걸 찍은 거야? 흥미롭네. 영상 속 남자아이가 봉지 뒷면에 소스가 있다고 하는데 어서 어서 확인해봐. 우와, 그래. 소스가 있네. 그럼 뒤집어서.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그리고 너는 화가 났어. 소스에 찍어서 맛있게 먹어보자. 우와, 케빈, 너 정말 똑똑해. 대단했어. 여기에 뭐가 있는지 봐. 정말 훌륭한 패키지야. 칩을 얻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렵니? 알았어. 옆으로 놓을게. 그러면 더 좋아. 아, 정말 맛있어. 난 칩스를 사랑한다고. 뭐라고? 너무 빨리 끝났나? 하지만 잠깐만. 반대쪽 끝에는 바닥이 없는 것 같아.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보자. 이상해. 저기 누구지? 케빈과 마일리? 쟤들이 정말로 내 것을 먹고 있는 거야? 이건 아니지. 이건 내 음식이야. 너희 정말 뭐 하는 거야? 너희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번엔 아무것도 못 얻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맛있는 버거를 먹어. 정말 기뻐. 우와, 케빈, 넌 행운이구나. 사실이야. 정말 햄버거야. 이렇게 큰 버거는 본 적이 없어. 냄새 좀 맡아봐야겠어. 우, 예쁘고 정말 부드럽군. 끝내주게 맛있을 것 같아.
헤이, 케빈, 케빈! 안에 무엇이 있는지 봐. 우와, 빵이 정말 무거워. 우와. 케빈, 어서 노력해봐. 이제 조금만 더. 오, 이게 뭐야? 아, 이럴 수가. 나 좀 도와줘. 아, 이거 꿈이야? 꿈이었어? 휴, 내가 자면서 얘기했니? 버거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볼까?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커틀렛을 먹어볼게. 맛이 정말 훌륭해. 이런, 이건 스트레스를 받은 후에 먹으면 스트레스가 확 풀릴 것 같아. 어떤 종류의 테이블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뭔가 얻었으면 좋겠는데. 증강현실 안경을 통해 확인해볼게. 아, 이게 뭐죠? 작은 버거? 아주 작아. 좋아. 핀셋을 뽑을게. 귀엽다. 맛있긴 한데 너무 적어서 아쉬워. 즐길 시간도 없었는데 말이야. 벌써 끝나버린 거야? 다른 사람들은 뭐 할까? 아, 그 햄버거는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제 잔치를 벌일 시간이야. 케첩도 조금 넣어서 더 맛있게 먹어볼게. 우와, 정말 맛있겠다. 나도 정말 해보고 싶어. 안 돼, 손대지 마. 손 떼. 너는 이미 햄버거를 먹었잖아. 그리고 겨자를 조금 추가하면 더 좋을 거야. 에밀리, 나는 이미 너에게 지쳤어. 이거나 받아라. 다시는 다른 사람의 음식을 탐내지 마. 이리 와, 저리 가. 마침내 버거를 먹은 후에는 우리 둘뿐이야. 글쎄, 한번 해보자. 대단해. 1분 안에 다 먹어치울게. 이게 뭐야? 케빈! 너 뭐 하는 거야? 왜 이래? 식욕을 잃어버렸어. 이게 뭐야, 케빈? 우와. 그래, 욕심을 내서 다 먹어치웠어. 끝났네.